이제,
왜 날 따라해?
이제 뭐 하면 되죠?
이제 시그널이 영상을 찍을 거예요.
네.
시그널과 함께 영상을 찍으면서.
아, 부끄럽네. 석탄 일단 캐죠.
에,
어휴, 어휴, 어휴.
그런 소리 내지 마. 냈을 경우 너의 피해 발을 깎아버릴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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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판칼이에요. 저 피판칼이에요. 죄송합니다. 아침이에요?
철 하나라도 있으면은 라이터를 만들 수 있는데
아, 저쪽에.
아침이 아직.
네? 여기 또 동굴이 있다.
아,
여기 또 동굴이 있는데. 여기 또 동굴이 있어요, 여기.
어디 봐봐. 응?
여기.
오.
아!
오.
식탁. 원래 끌렸어. 저도 철이 필요하거든요. 식탁. 그만 캘래.
자네 석탄이 몇 개인가?
이십, 이십팔 개.
아, 그랬군. 나 이 위에로 가볼게.
좀 밑에 위에. 우리가 같이 있죠? 키위이님?
키요야?
키유님. 우리가 같이 있죠?
너 아직도 내 닉네임 얼마 안 됐고 개멋.
괜찮으세요? 저 이쪽 이쪽이요. 저 필요하거든요. 저 밑에 쪽이에요.
밑에 있다고?
밑에 또 있어요.
위험하지 않아?
저기 조금 또 있네. 저기 너무 위험. 안 돼! <laughs> 깜짝이야.
오.
안녕히 계세요.
야. 나 같이 가야지. 야.
이만 가세요.
제발. 아, 죄송합니다. 어, 나 피방갈이야. 죽을 뻔했어. 호박 뭐예요, 여기?
몰라.
응?
몰라.
뭐 하세요? 동그라미 땡. 뭐 하세요? 동그라미 땡. 동그라미 땡.
이쁘금 내지 마.
아, 네.
나도 안 낼 거야.
뭔데? 아, 죄송합니다.
너 방금 방금 내 건데라고 하지 않았니?
아, 아, 렉 걸려.
이쁘금 내라고 했어, 하지 말라고 했어.
저, 저, 나, 나.
너 그러면 안 돼.
아, 죽을 뻔했어.
시끄러라.
여기야, 여기야.
위험한데 여기?
그러니까 제가 마크 마스터를 하자고 했잖아요.
마크 마스터란데 이건 야생 생존기야. 버그를 쓸 수 없어.
왜 나 멈췄었는데?
어딨어? 저기 있어? 샷.
나 렉 걸려.
이쁘금 낼 거야?
아!
괜찮아?
아, 아까 용암.
석탄이랑 석탄을 다 무시하고 튀어갔구만.
어.
야? 물이 좀 착착해.
아.
몇 칸이야 너?
한 칸.
나 이쪽으로 갈게.
한 칸도 안 들었어. 저 용암이 있는데. 아, 남아있네. 아, 남아, 네.
철캐게?
그냥, 그냥. 뭐 하세요, 지금? 님 조심하세요. 나갔다 들어오세요. 들어가세요. 어쨌든, 니마.
알아도 손으로 불을 끌 수 있다는 게 안정이 돼.
제가 도와드릴게요.
야, 시그널.
네? 이거 어떡해. 아!
너 옆으로 빠져나와.
아, 진짜. 아이씨. 캐. 아, 죄송합니다.
이 쓰레가.
아, 죄송합니다.
이 쓰레가.
아, 죄송합니다. 어? 남자들 돌틀이지. 제가 캐라고.
시그널 조심해.
까짜짜짜짜짜짜. 안녕하세요. 아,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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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시그널 제발 조심해. 네가 죽어도 내가 네 아이 죽어줄 테니까.
뭐라고 하셨어요, 지금?
네가 곁에 있으면 밝아.
하지, 하지, 하지 마. 나, 나, 나,
사과줄라 했는데.
죄송합니다. 때리면 저 죽어요. 나 그때 뒤로 와야 돼. 안녕하세요. 아, 하지 마!
뭐지? 너 안 보여. 어? 이게 뭐지? 분신술. 공학계도 분신술.
어, 됐다.
어, 됐다.
아, 죽을 뻔했. 아.
가자. 어디로 갔지?
일단 물이 퍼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럼 우리 일단 돌을 가자.
돌 구워요?
아니, 화로 만들자.
석탄 좀 캘게요. 석탄,
너 내 화로에,
치킨, 치킨, 맛있는 치킨, 태경 치킨.
너 내 화로에 결정되면은 만든다.
저는 철거 만들어서 죽여버릴 거예요.
누구?
당신.
너 방송에 나오기가 싫어졌구나.
아, 죄송합니다. 근데 전 아직 철 아직 많이 안 캐서 열 개밖에 못 캤거든요.
너 지금 대체 그거 어디서 배워먹은 거야?
하! 파이골렘님. 파이골렘 하라고?
골렘한테 배, 골렘님한테 배웠다고? 골렘님을 네가 알아?
파이골렘 짱.
여기서 다른 유튜브를 야? 여기서 다, 다른 유튜브 말할 거면은
떡 꺼져버리라고요?
어,
거짓말. 아! 아! 아!
아, 꺼지라고 해서 미안해. 다른 유튜브 홍보하지 좀 마.
아! 하나 들어보세요.
예.
바로 고기. 고기.
네? 왜요? 아, 배우는데.
아, 적당히 챙기고 있는 건 알아.
아, 그래요? 뺏어 먹겠죠.
다 뺏어 먹을 거라고?
네, 다 뺏어 먹 껐죠.
아니. 야, 이거 야생일기야.
자비스, 자비스입니다.
야.
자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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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스입니다. 자비스 아세요?
알지?
뭔데요?
있잖아.
아이언맨.
시그널.
네?
너 여기서 죽잖아.
자비스. 네.
방송, 뭐, 방송 못 나와.
오, 금이다, 철이다.
어? 그거 정도는 알아, 더.
네.
한마디로 여기서 삼십 몰라.
이거 몇 시까지 있다고요?
가는 대로 가봐야지.
벌써 십 분이네요, 벌써.
칠 분이야.
벌써 십 분인데.
어, 왜 난 십 분으로 돼 있지?
당신도?
어, 당신 노라니!
데려갈 때.
키오야, 키오.
시우님.
아이고. 시그널.
네?
너 사람 이름 제대로 기억 못해?
아, 렉 걸려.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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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가! 요가! 어, 겨우 살았네. 그지? 저 뒤집 뻔했어요. 아! 잠깐만.
야,
네?
너도 갑바 하나 만들어.
네.
나 갑옷 만들 거니까 이제 그거 풀어.
네, 왜요? 뭘 풀어요? 마크마스터도 아니.
평화, 평화, 평화.
천이십일 개만 있는데 왜요?
이십일 개? 그걸로 갑바 하나 맞춰.
철, 칼, 철, 칼. 이거 금 있는데 어떡해요?
그,
나중에 우리 쓸 게 있을걸요? 황금사과 이런 거 만들자.
나도 사과 있어.
근데 블록사과가 아니기 때문에.
어딨어?
철칼 있으세요?
어.
음.
어딨죠?
철곡갱이는요?
있죠. 야, 이거 만들었어?
하나, 둘, 셋, 넷,
어, 자, 이제 석탄 다 못 뽑아겠다.
아, 그럼 다섯 개밖에 없어요.
아, 그래?
다이아 언제 캐요?
우리 몰라.
따로따로 다닐까요?
그건 안 돼.
네.
아, 맞다. 너도 방송하구나.
네.
그래도 같이 다녀야지.
벌써 십이 분이네.
어. 십삼 분이야.
깜짝이야, 씨. 네? 십삼 분이구나. 이기는 원래 많이 하는 거예요? 몇 분씩 하는 거예요?
아니.
응?